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저희가 있을 때도 저희는 주님을 향하여 죄밖에 지은 것이 없고 그리스도 안에 머물 때조차도 저희는 너무도 온전치 못하여 주님의 기쁨이 되기보다는 많은 경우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아들의 보혈 안에서 저희를 늘 은혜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오늘 새벽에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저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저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어 온전한 하루를 오늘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고 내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에 적은 숫자라도 기억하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새벽에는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찾으셨으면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 오늘 새벽에는 우리가 기독교 기초 교리 가운데 네 번째 시간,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렇게 묻는다면 사실 하나님은 이런 이런 분이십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우리가 대답하는 것은 그렇게 용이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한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전모를 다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질문에 사실상 우리가 완전한 대답을 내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성경이 우리에게 계시한 만큼 또 이제 새롭게 거듭난 이성 안에서 우리가 최대치로 그 이성의 기능을 발휘해서 대답할 수는 있겠죠. 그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장로교회의 표준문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이 질문에 매우 훌륭하게 대답을 요약해 주고 있습니다. 대요리문답 칠 문답을 제가 한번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대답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존재와 영광과 복되심과 완전함에서 본질상 그리고 스스로 무한하신 영이십니다. 즉 스스로 완전히 충분하시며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며 불가해한 분이시고 어디든지 계시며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며 지극히 지혜로우시고 지극히 거룩하시며 지극히 의로우시고 지극히 긍휼이 많으시며 은혜로우시고 오래 참으시며 선과 진실함이 풍성하십니다. 예, 십칠 세기에 우리의 선조들이 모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대답을 내놓았는데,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아주 훌륭하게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을 여러 차례 이렇게 곱씹으면서 묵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딱 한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단순한 말씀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규정하려 할 때 가장 본질에 근접한 말씀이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몸이 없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영은 살과 뼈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말씀에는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 하는 사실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고 앞으로도 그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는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밝혀주고 있죠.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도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누구도 우리 육체의 이 감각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오셔서 친히 자신을 통해 우리에게 성부 하나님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본 것은 곧 성부 하나님을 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장차 영원히 거할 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는 우리가 그러면 그때는 수건을 벗은 것처럼 우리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많은 위대한 신학자들이 이에 대한 대답을 시도했지만 그 누구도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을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을까 하는 질문에 확정적으로 대답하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성경에서 보기는 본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그날엔 우리 육신의 장막을 벗고 우리의 이 새로 받는 부활체도 지금과 같은 몸이 아니고 영적인 몸이기 때문에 분명 기능이 다를 텐데, 그럼에도 그게 과연 어떤 의미에서 본다는 것인가 하는 데는 신학자들이 통일된 하나의 의견을 내놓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지금 경험 밖의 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 아담이 타락해서 동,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후로 우리의 이 주된 초점은 하나님을 귀로 듣는 데 있지 눈으로 보는 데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우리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영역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층천의 환상 가운데 끌려 올라갔던 바울 사도도 거기서 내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소리를 들었다 그랬지 무엇을 보았다고 말하는 것은 상당히 자제했던 것을 생각해 보면 아, 이 문제가 쉽지는 않구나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시면서 특히 강조하신 것이 어떤 모양이나 하늘 위나 또 하늘에 있는 것이나 이 땅 아래 있는 것의 어떤 모양이나 형태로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강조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직접 나타나 말씀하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무시무시한 우레와 빽빽한 구름이 들어찬 가운데, 그리고 불과 연기 가운데서 매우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만 들었을 뿐입니다. 자, 이런 사실은 이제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이렇게 규정적으로 말씀하신 게 거의 없는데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하는 데 대한 이제 어느 정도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우리와 교제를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보여주시는 인격적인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존재하는데 반드시 시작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계시는데 그것도 자기 존재를 누구에게 의존하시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자존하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모세와 그리고 인격적인 이제 교제를 나누는 장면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이 인격적이셔서 자기 백성들에 계속 다가오셔서 그렇게 대화를 나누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구원하실 때도 먼저 노아에게 나타나 말씀하셨고, 또 아브라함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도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언약을 맺으실 때도 먼저 나타나셔서 주도적으로 그렇게 맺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는 마치 친구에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친근하게 대면하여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신약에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이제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그들을 유도하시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렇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어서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가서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에게는 여러 가지 특권이 주어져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특권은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그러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것보다도 더 무한하게 위대한 분이십니다. 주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권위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성도에게 있어서 최종 권위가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라면 우리는 믿음으로 그대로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만 본래적인 불멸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영원한 생명도 우리 자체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부여받은 것이죠. 하나님은 무한하시며 솔로몬이 고백하듯이 하늘들의 하늘들이라도 하나님을 모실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비슷한 자도 없고 감히 하나님과 견줄 자도 세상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열방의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떠오르는 섬들도 먼지 같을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떤 특성에도 한계를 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어디에나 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시간과 관련해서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또 무한하신 하나님은 지식과 관련해서도 모든 것을 아시는데 현재적으로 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은 편재하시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이렇게 일컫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라는 이 견지에서 보면 왜 하나님께서 제이 계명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길게 강조하셨나 하는 이유를 알게 되죠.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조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그런 것에 우리가 비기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곧바로 이 피조물의 수준으로 격하시키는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위대하신 하나님을 어떤 물질에 비교해서 또 우리가 늘 보는 땅의 어떤 것들을 표상해서 하나님을 떠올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이제 완전하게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유한하고 하나님은 무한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갈지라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영원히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건 또 우리가 가서 누릴 가장 큰 지고한 기쁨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는 이 낮은 땅에 있고 하나님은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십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통회하고 겸손한 자들에게 가까이 오셔서 그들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십니다. 마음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놀랍게도 거룩하셔서 죄인들과 함께 거하실 수 없는 하나님이 동시에 그 안에 함께 거하신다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또 하나님의 판단은 우리가 미처 다 헤아릴 수가 없고 하나님의 길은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지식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측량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바울 사도가 하나님을 말씀하시면서 접근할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한다 이렇게 말한 것은 이해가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완전히 알지 못합니다. 그저 바울 시대로 하면 청동 거울로 비치는 얼굴을 그저 희미하게 윤광만 보는 것처럼 우리는 그 정도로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아주 진실한 것이고 참된 것입니다. 희미한 지식이지만 그것이 어떤 단순한 상징적인 지식이 아니고 참된 지식이고 우리에게는 영생이 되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일평생에 가장 추구할 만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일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런 하나님만이 생명의 근원이시라는 사실을 또한 믿습니다. 하나님은 생명 자체이시기 때문에 모든 생명체에게 생명을, 또 그 생명을 유지시키는 활력을 부여해 주십니다. 모든 존재와 생명에는 기원이 있는데 이제 우리의 이성을 사용해서 그 기원을 계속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거기에는 하나님께 다다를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성경의 첫 머리에서 성경을 여는 이 말씀은 존재하는 데 있어서 또 생성론에 있어서 이렇게 신학적으로나 철학적으로 유일한 진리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 요한에 의하면 이 창세기의 이 첫 말씀은 이제 아들이신 이 로고스, 말씀 안에서 구체적인 형상과 그 생명을 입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가 없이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창세기와 요한복음을 여는 말씀은 하나님만 홀로 자존하시고 또 오직 하나님만, 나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나머지 다른 존재는 모두 그 존재를 하나님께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행전에서 말씀하셨듯이 지구상 만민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 이렇게 숨을 쉬고 일어나서 기도해 나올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생명과 호흡을 유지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시고 그것이 곧 선이 됩니다. 하나님 말고 자신이 뜻대는, 자신의 뜻대로 하는데 그것이 선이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인간의 경우는 자신의 뜻대로 하는 것은 반드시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에서나 언제든지 하고 싶은 일을 무엇이든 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승리하고 하나님이 하신 계획하신 목적은 반드시 달성되어 있습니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피조물이 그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궁극적으로 어길 수는 없습니다. 죄를 짓는 것 같아도 그 죄조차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이 짓는 죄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지혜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는 실수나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도 우리 안에서 선을 이루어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따라서 누가 감히 당신은 지금 무슨 일을 하는 겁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따져 물을 수 있는 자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뜻하신 바는 무엇이든지 이루시는 분이어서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대로 이 땅에 있는 이 거대한 제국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마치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영원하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도 대대로 지속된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왕위에 올랐지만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 이 짐승처럼 살게 된 느부갓네살이 이제 다시 하나님께 이 총명을 부여받은 후에 한 고백이 있습니다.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를 것이다. 자기 나라가 그런 줄 알았는데 자기가 짐승처럼 들에 쫓겨나 보니까 그 권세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느부갓네살이 깨달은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의 권세가 있는 그 나라만 영원하다는 사실을 그는 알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드릴 수 있다는 사실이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는 사람들을 죄악의 나라로 떨어뜨리고 거짓과 악에 물들이는 그런 어둡고 추악한 신들이 곳곳에 도처에 눈을 돌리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것들이 사람들을 인도한다며 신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지극히 선하시고 지극히 거룩하시고 우리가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모든 삶과 생명조차도 의뢰할 만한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고 이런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섬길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듣고 기도하실 텐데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먼저 드릴 입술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저의 하나님, 제 생명의 봉양자가 되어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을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영이셔서 우리가 눈에 볼 수는 없지만 분명히 이 말씀 안에서 자신을 보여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와 교제를 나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비길 데 없이 크셔서 무한하고 두려운 그 신비 가운데 거하기는 하시지만 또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또 하나님은 겸손하셔서 우리와 임마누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생명의 지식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가지고 이제 우리 마음에 새기고 기도하실 텐데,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요 구속주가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에도 감사와 찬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가 기도하시고, 또 오늘 하루 우리의 살 필요를 위해서, 또 교회의 필요를 위해서, 이 세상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극히 거룩하시며 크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신 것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영원히 기쁘고 감사할 뿐입니다. 이 하루도 그 하나님을 우리 마음 중심에 모시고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주님이 보여주신 그 온유와 겸손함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계속적으로 감화하여 주셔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하루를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간구하라고 하셨으니 저희가 담대한 마음으로 저희들의 필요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